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와 경제의 이면을 파헤치는 이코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입니다. 평범한 화요일 같으신가요?
정확히 육십구 일 남았습니다. 다가오는 삼월 이십삼 일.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걸 디지털 혁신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감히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디지털 감옥의 문이 열리는 날이라고요. 단순히 스마트폰으로 신분증을 보여주는 편리한 세상? 천만에요. 그건 미끼입니다. 왜 정부는 갑자기 백만 원 이상의 이체와 모든 에스엔에스 로그인에 실시간 안면 인식을 강제하려는 걸까요? 오늘은 삼월 이십삼 일 시작될 통제의 실체, 그리고 여러분의 자산이 어떻게 발가벗겨질지 분석해드립니다. 시간을 작년 이천이십오 년으로 잠시 돌려봅시다. 기억하시죠? 작년 하반기 전 세계를 강타했던 딥페이크 금융 테러 사건들. 가짜 씨이오가 화상회의에 들어와 수백억을 송금하게 만든 그 사건 말입니다. 그때 여론이 들끓었죠. 인터넷 믿을 수가 없다. 사람인지 에이아이인지 증명해라. 정부는 이 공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국회를 통과했던 딥페이크 방지법이 이천이십육 년 삼월 금융보안 강화라는 명분으로 진화한 겁니다. 이거 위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지난달 사생활 침해 논란에 대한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었습니다. 법원은 공공의 안전 손을 들어줬습니다. 즉 삼월 이십삼 일 시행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상수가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정말 편해 보입니다. 지갑? 필요 없죠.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도 내 얼굴이 카드니까요. 중국의 알리페이 스마일이 하던 걸 이제 대한민국 전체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왜 정부는 수천억 원의 인프라 비용을 들여가며 이 시스템을 고집할까요? 단순히 보이스피싱 막아주려고? 여러분의 쌈짓돈을 지켜주려고? 너무 순진한 생각입니다. 첫 번째 진짜 목적은 지하경제의 완전한 소멸입니다. 현금 없는 사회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죠. 이천구 년 북한의 화폐개혁, 이천십육 년 인도의 화폐개혁. 이들의 공통점은 숨겨진 돈을 강제로 끄집어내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물리적으로 돈을 태우진 않지만 디지털 낙인을 찍어버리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작년 사월 한국은행이 진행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거래 테스트 기억하십니까? 그때는 지원자만 했지만 삼월 이십삼 일부터는 여러분의 얼굴 정보가 이 디지털 화폐 시스템의 열쇠가 됩니다.
얼굴로 결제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누가, 언제, 어디서 붕어빵을 사 먹었는지까지 국세청 슈퍼컴퓨터에 실시간으로 꽂힙니다. 탈세, 현금 박치기 불가능해집니다. 자영업자분들, 매출 누락은 이제 꿈도 못 꿉니다.
특히 강남의 성형외과, 대치동의 고액 과외. 그동안 현금 할인으로 아름아름 넘어가던 그 시장이 삼월 이십삼일부로 직격탄을 맞을 겁니다. 안면 인식 없이는 송금 자체가 막히니까요.
하지만 세금은 귀여운 수준입니다. 더 무서운 건 통제입니다. A라는 사람이 B라는 정치인을 후원했다. C라는 집회에 참석하고 나서 지하철을 탔다. 이 모든 동선이 금융기록과 얼굴 데이터로 완벽하게 매칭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캐나다 트럭 시위 때 정부가 시위대의 은행 계좌를 영장 없이 동결했었습니다. 그때는 계좌를 특정하는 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한국, 단 일 초면 됩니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특정 개인의 경제 활동을 버튼 하나로 정지시킬 수 있는 킬 스위치가 완성되는 겁니다. 시스템 오류입니다 라는 핑계 하나면 당신은 그 순간부터 사회적으로 고립된 섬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판을 깔아준 건 누구일까요? 정부 혼자 했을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돈의 흐름을 봐야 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통신 삼 사. 이들은 정부의 모바일 신분증 민간 개방 정책에 발맞춰 이미 작년부터 막대한 데이터를 축적해왔습니다. 삼월 이십삼 일 의무화는 이 기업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격입니다.
재미있는 건 유럽연합 이유는 에이아이 법을 통해 공공장소에서의 실시간 원격 생체 인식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인권 침해 소지가 너무 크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은 금융보안과 편의성이라는 포장지로 이걸 덮어버렸습니다.
샘 올트먼의 월드코인이 왜 홍채를 찍으면 코인을 공짜로 줬을까요? 여러분의 생체 데이터가 바로 이십일 세기의 원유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이 원유를 국유화하고 플랫폼화하려는 겁니다. 문제는 보안입니다. 비밀번호는 털리면 바꾸면 됩니다. 카드는 재발급받으면 그만이죠. 그런데 여러분의 얼굴 정보가 털리면 얼굴을 성형수술이라도 해야 할까요?
정부 시스템은 안전하다고요? 역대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절반 이상이 공공기관이나 대형 금융사에서 터졌습니다. 해커들은 삼월 이십삼 일을 축제일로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생체 정보 데이터베이스는 말 그대로 전 국민의 금융금고를 여는 마스터키입니다. 이게 털리는 순간 대한민국 경제는 그야말로 마비될 겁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법은 통과됐고 시스템은 깔렸고 날짜는 박혔습니다. 거부할 수 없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뻔하지만 확실한 곳, 바로 이 감옥을 짓는 회사들입니다. 생체 인증 모듈을 납품하는 하드웨어 기업, 그리고 그 방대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혹은 안전한 척 보관해줄 사이버 보안 기업들입니다. 특히 양자 암호 기술을 가진 기업을 주목하세요. 생체 정보는 털리면 끝이기 때문에 기존 암호화 방식보다 훨씬 강력한 보안이 필수적입니다. 정부 예산이 이쪽으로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역설적으로 익명성의 가치가 폭등할 겁니다. 모든 거래가 추적되는 세상에서 추적되지 않는 자산에 대한 수요는 억눌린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겁니다.
디지털 감옥 밖의 자산, 즉 실물 금과 은, 그리고 제도권 밖에서 거래 가능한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디지털 망명처로 각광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후 이 자산들의 프리미엄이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십시오.
하지만 일반 시민으로서의 준비도 필요합니다. 삼월 이십삼 일 당일 은행 앱 접속되라는 불보듯 뻔합니다. 미리미리 생체 정보를 등록해 두시거나 아니면 당분간 사용할 현금을 미리 인출해 두는 식의 생존 전략이 필요합니다. 더 무서운 미래도 예측해 볼까요? 안면 인식이 정착되면 그 다음은 중국식 사회 신용 시스템과의 결합입니다. 당신은 무단횡단을 했으니 대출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 오릅니다 라는 문자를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미 보험사들은 헬스케어 데이터 연동을 시작했죠. 운동하는 모습 인증하면 보험료 깎아줄게. 처음엔 혜택이지만 나중엔 인증 안 하는 사람에게 페널티를 주는 방식으로 바뀔 겁니다.
삼월 이십삼 일. 누군가에게는 그저 비밀번호 입력하기 귀찮음을 덜어주는 편한 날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경제적 관점에서 이날은 국가가 개인의 신체와 자산을 일대일로 결박하는 디지털 농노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제레미 벤담이 말한 파놉티콘. 죄수들은 감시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항상 감시받고 있다고 느껴 스스로를 규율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파놉티콘은 여러분의 손안에 있는 그 작은 카메라 렌즈입니다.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이미 법은 집행 단계니까요. 하지만 그 흐름 속에서 내 자산과 내 프라이버시를 지킬 틈새를 찾는 것, 그게 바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정부는 당신의 얼굴을 원합니다. 기업은 당신의 데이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그냥 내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대가를 받아내시겠습니까?
감시가 돈이 되는 세상, 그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삼월 이십삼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게임의 시작일 뿐입니다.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휩쓸려 갈 것인가, 아니면 그 파도 위에 올라탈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편리함의 청구서는 반드시 날아옵니다. 그것도 아주 비싼 이자가 붙어서 말이죠.
의심하고 질문하고 그리고 대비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삼 일 그날 아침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쳐다볼 때 이 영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크로 인사이트였습니다. 세상의 이면을 꿰뚫는 시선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